있어.
내가 내년 내년 팔월 내년 팔월에 내가 결정할게.
전임 회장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아니, 지, 지금은 아니야. 지금 아니고 지금 아니고 아니
그럼 박수로 추대해서
좋아 좋아.
아니.
유호야 축하.
어, 아무튼 아, 감사. 아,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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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결정하는 걸로.
그래, 내년 팔월에 넘기는 걸 하자.
회장님 사랑.
그래서 우리가
지금 해, 지금 해. 어?
지금 지금 지금
지금 해.
아,
지금 해.
지금.
넘겨.
지금
어차피 지금 노는데 뭐.
말을 못하게.
그래, 야 일어나.
씨.
야 전임 회장 일어나고.
박수.
어, 회장님 거.
야 신임 회장, 신임 회장 일어나고.
일어나 일어나 일어나.
신임 회장님.
전임 총무 일어나고. 야 후임 총무 일어나.
오케이 오케이. 우리 깡철아.
아니, 나는 나는 방장 방장.
전임 총무는 총무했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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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야, 이렇게 되는 거야?
아니, 방장 방장.
야 둘이 건배하면서 이 취임식.
아니, 나는 저
믿을, 믿을 수가 없네.
그래.
밴드장 밴드 만드는 사람.
야, 잠깐.
야, 야 강철아 우리
나는 밴드인데.
아, 잠깐.
다 끝난 거야 이제.
아니지.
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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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한 거는 끝난 거야.
아.
야 수락해야지 딱.
일하면 끝나.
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.
아, 웅기가 이야기하면 끝이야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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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웅기가 내가 볼 때 우리 동기생 중에
머리 샵해 알았어.
샤프한 건 알아. 근데 그,
존나 샵해.
저기 듣기 싫은데 너무 짜증나지 너.
그 우리 왜 왜 만나면서 맨날 싸워도 왜 이렇게 보일까? 너무 좋은 거거든.
야, 술 흘리지 마. 나 술 흘리는 거 되게 싫어해.
그러니까 이런, 이런 얘기 나올 줄
네가 회장하면은
아니, 야 이거 야 숫자 숫자니.
알았어. 이런 얘기 나올 줄 알았어. 이거는 이거는
나는 난 내려놨잖아.
그러니까 우리가 굳이 매일매일 뭐 하냐 안 챙겨도 돼. 우리는 그냥 다 잘할 거라고 믿으니까. 그래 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야 모이자면 그냥 좋아 죽으려고 나오면 돼. 이렇게 이렇게. 이게 우리가 딱 살아가는 모습이야.
그러니까.
디테일하게 알려고 하지 마.
많이 흘리네.
하지 마.
아.
하지 마. 어, 예. 야 오늘 오늘 회장님께서 회장님께서 딱 모이자 하면 그날 딱 모이면 딱 돼.
네 모자 젖어. 네 모자 젖고 있다 지금. 네가 네가 장이야.
아, 다음 주 어떻게 가는 거야?
네가 장.
야, 다음 주 어떻게 가는 거야?
어, 취임사 때 딱 모이면 딱 딱 하면 딱
취임사. 취임사야. 어.
야 넘겨야지. 얘가 취임사를 하지. 빨리 빨리 넘겨봐 빨리.
문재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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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통령 이하 우리.
임재인 임재인.
아,
임재인 임재인.
아 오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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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싶은 얘기 많은데 계속 잘라.
임재인 임재인 빨리 넘겨 빨리.
아무튼 우리는 우리는 관심도 좋은데.
야 재진아, 야 그렇다고 너가 이거 보면 안 되지 너. 너 어떻게 하려고.
이유가
에휴
임재인 임재인.
할 말이 많았네.
좋아 좋아 아이 좋아 좋아. 야 우리 그냥 이렇게 그냥 이렇게 계속 이렇게 이렇게 가서 딱 모이자 하면 딱 모여서 똑같이 똑같이 이렇게 떠들고 이러면 딱 돼.
오케이.
어, 어.
취임사야?
오케이. 어, 지금 어.
취임사? 알았어.
취임사 취임사.
오케이 오케이.
오,
아,
네.
이호 회장을 위하여?
어.
축하합니다.
오.
회장님 축하합니다.
야 근데 어떻게 퇴임사도 없이 그냥 취임사를 해버리네. 아이씨. 야, 야 퇴임사해.
전제.